어떻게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우리는 늘 새로운 순간순간을 맞이합니다. 먼저 몸을 가볍게 풀어주며 의식을 깨워줍니다. 이제 의식을 호흡에 두고 편안하고 느리게 호흡하며 마음을 모아봅니다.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며 편안하게 앉아 상체를 바로 세우고 허리는 반드시 세워줍니다. 고개를 좌우로 흔들어 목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어깨를 앞으로 5번, 뒤로 5번 천천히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을 살며시 감고 편안히 어깨를 내려놓으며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숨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쉬며 지금 내가 할 일은 오직 지금 이 순간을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 뿐입니다.
비구들이여, 봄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단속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수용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감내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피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버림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수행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이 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봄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단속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쉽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수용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감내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쉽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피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버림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쉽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수행으로서 없애야 할 번뇌들인가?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쉬며 들이쉬고 내쉽니다. 비구들이여, 나는 알고 보는 자의 번뇌들이 소멸한다고 말한다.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의 번뇌들이 소멸한다고 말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무엇을 알고 무엇을 보는 자의 번뇌들이 소멸하는가? 지혜롭게 마음의 잡도리함과 지혜 없이 마음의 잡도리함이다. 비구들이여, 지혜 없이 마음에 잡도리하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번뇌 등은 일어나고 이미 일어난 번뇌들은 증가한다. 지혜롭게 마음에 잡도리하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번뇌 등은 일어나지 않고 이미 일어난 번뇌들은 없어진다.
깊이 들이쉬며 깊이 들이쉼을 기억합니다. 깊게 내쉬며 깊게 내쉼을 기억합니다. 다시 한번 숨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봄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은 봄으로써 없애야 합니다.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단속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은 단속함으로써 없애야 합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수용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은 수용함으로써 없애야 합니다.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감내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은 감내함으로써 없애야 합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피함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은 피함으로써 없애야 합니다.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버림으로써 없애야 할 번뇌들은 버림으로써 없애야 합니다. 깊이 들이쉬며 생각합니다. 수행으로서 없애야 할 번뇌들은 수행으로서 없애야 합니다. 깊이 내쉬며 생각합니다.
들이쉬며 들이쉼을 알고 내쉬며 내쉼을 압니다. 오직 들이쉬며 들이쉼을 알고 내쉬며 내쉼을 알 뿐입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비구가 모든 번뇌를 단속하여 머물고 갈애를 끊어버렸고 족쇄를 풀어버렸고 자만을 바르게 꿰뚫었고 마침내 괴로움을 끝내버렸다고 한다.